オリーブヤングに行ってきます。
ヨングで人気の、あの、ベーグルチップが結構
어, 원 플러스 원은 これめっちゃ安いんで? 아, 뭘?
コテもこう、うん、コテキ、コテも売ってる。
아, 이거, 이거.
うん、これが最近人気のシルキーミルククッション。
응, 응.
あ、
안녕하세요. 오키티비입니다. 오늘은 올리브영 새로운 신상품과 세일 상품들을 소개해드릴게요.
한국에서도 이, 이 정도 하는구나.
어, 진짜 비싸네.
어, 日本でも結構同じぐらいの値段してる。
똑같네, 내 단이. 어. 오키, 아, でもな、でも、これ one plus one이야.
あ、진짜?
어, これが、これでしょ?
ワンプラスワンやったら買った方がいいんちゃう？
원 플러스 원은 これめっちゃ安いんで?
ワンプラスワンにいい가격이에요?
나, 이거, 이 가격이에요?
어, 잠시만요.
어.
이거 큰, 큰, 크고.
어, 네, 맞아요.
우와, 진짜 싸다.
오, 대박. 응. 이거,
아, 감사합니다.
어, 어. 어, 이것도, 이것도 one two plus one, 이게, 이게.
오, 이거 두 개, に今にこで、こ の値段でやって る。
어, 어. 이마, 이마, 어.
安いな。
어, 세일이래.
おお。これはチクチクするけど、肌を再生させるやつ。
손톱 안 했구나.
이렇게 올리브영ピックってなってるやつは結構安くなってる。こういうの。
응. 全体が安いね。
うん、結構安い。
全部。 씨엠피.
シーエムピー？
씨엠피 이렇게 컴팩트 할 때 들어있잖아, 우리 쌤.
ああ。
아이언. 아, 아이언 들어, 아이언 들어있는 거. 싸다. 아, 뭘?
コテ もこう、うん、コテキ、コテも売ってる。
고데기도 파나?
언니 얼굴 나오면 안 되죠? 그래요?
얼굴이요?
네, 나오면. 예, 예.
라고 눈썹에 이렇게 눈썹 염색할 때 하는 그거 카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얘는 애교살 라이너라고 애교살에 그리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어. 어. 그리고 저는 여기 거 쓰는데 그 콤팩트가 되게 좋아요. 씨엔씨, 씨엠피가 들어있는 약간 촉촉하면서 그거, 그건 어디에 있어요?
씨엠피?
씨엠피요?
예.
씨엠피
아, 저거다.
어, 어.
찾으신 것 같은데 여기 밑에.
근데 일본에서는 다 나가가지고 없어요.
아, 맞아.
이, 이, 이게 되게 인기 있어가지고.
일본, 예. 일본 예, 분들이 많이 사가시긴 하거든요.
어머, 싸다. 그치? 우리 삼만 오천 원에 샀거든요.
응, 응. 응, 응.
<laughs> 진짜 싸다.
맞아, 맞아.
어.
지금 세일도 지금 많이 들어가고
아,
어, 진짜? 어, 이거 우리는 다 쓰잖아.
있어서.
응.
근데 밝은색 이십삼하고 삼십오가 있는데 저희는 이제 없어가지고 그냥, 그냥 지금 이,
네.
이거 뭐가 달라요?
지금 밝은 건 네 개 샀거든요. 네 개 샀는데 어느 예, 예.
밝은 거는 이게 호수에 따라 나눠져가지고요.
어.
이십일 호가 좀 밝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네.
어,
어.
이거 라인은 이제 기능에 따라서 나눠지는 거고, 색깔은 이십일 호, 이십삼 호 이렇게 나눠져요.
아, 밝은 순서대로?
네, 맞아요.
우리는 항상 적었었지. 응, 검정 거.
어,
응. 그래, 그래가지고 없어가지고 저걸 네 개를 샀는데 저 말고 저 이십삼 말 이십일, 이십삼이구나.
네.
아,
그 우리가 이십일에 산 거네, 네 개요.
네네, 맞아요. 이게 조금 밝은
어, 어.
어.
색상이거든요.
아, 이거 그 리필도 같이 들어있어요?
그 엄마 게 없었네, 그치?
어, 네, 리필도 안에 같이
어,
오, 어, 어.
들어있어요.
그러면은 두 개로 들어있는 거지. 어.
네네, 맞아요, 맞아요.
똑같네, 그러면.
어, 싸다.
엄청 싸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거 살게요. 어. 음. 너는 이십삼, 이십일 하나씩 살까?
어, 어.
어. 이십,
어떤 그걸로
어,
우리 검정 거.
드릴까요?
검정 걸로,
검정으로요?
검정 거를 이십일, 이십이.
이십일, 이십이,
아니, 이십삼.
아, 이십, <laughs>
삼, 아, 하나씩 드릴까요?
예, 예.
네.
어, 이거 이거.
うん、これが最近人気のシルキーミルククッションっていう。
어, 어. 어, 어.
これが今、これやから。
이만 팔천 원.
おー。
죄송해요. 저 쿠션이 다 나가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되게 특이하게 나왔다. 에스포알.
음.
윈터.
인기.
달에 나온 이 올리브영 픽이 지금 세일하는 거. 오십 퍼센트.
어, 오십 퍼센트 한가크에는.
아, 아까 그 언니가 얘기했던 게 이거다.
어. 어, 이것도 원 플러스 원 핫도그. 어, 유산균, 유산균.
어. 이거는 헤어 토닉이래. 머리 스프레이인가 봐.
음, 두피 마사지. 두피 마사지.
이거는.
이렇게, 이거, 저기, 비오시즈 있더라.
응? 응.
그, 수리하고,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こうやってプレゼ ントするやつとかがいいな。
두피 사요. 어, 어.
セットで。
어, 어.
こんな感じで全部。
전부 원 플러스 원이네, 다.
うん。オリーブヨングで人気の、あの、ベーグルチップが結構人気。
어. 어. 에? 다베르 뭐냐?
ベーグルの種類もめっちゃ多い。これ前これ食べてみたけど結構甘くて美味しかった。
어,
でもにひゃくよんじゅうごカロリーしかせえへんじゃん。
어, 어,
립인데 이걸 쓰면은 쓸수록 수분이 더 많아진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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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이렇게 돼 있는 게 신기하다.
음. 좀 느낌이 좀, 어, 조금 뭐야, 림, 램플, 림플, 앰플 같아, 앰플.
투명한 색깔. 음. 이거 이렇게 팩으로 눈가랑 이런데 집중 케어하는 약간 needle shot, needle shot은 아닌,
어, 이거.
어, 맞아, 맞아. 이렇게 하리같이, 하리 みたいにできてるやつ.
하리, 하리, 어. 맞습니다.
아, 아, 네, 아니요. 그 뭐지? 면세, 면세,
면세 돼요?
어, 파스포트를 주면 돼요?
호,
어?
化粧水な ど買うだ けで
파스포트 호텔에 놨잖아.
아니, 있어요.
すぐさんぜんえん、ごせんえんと値段が上がってしまうので、ぜひ パスポートを持つだけでできる即時還付、ぜひ受けてみてください。
오만 원? 그러니까 이거 긁어.
日本の飲食店のようにポイントカード持っていますかなどの確認のように、えっと、タックスフリーの確認などはないので、ご自身でパスポートの提示が必要になります。レジ前にタックスフリーのこのオレンジの縦看板があるだけだったので、ちょっと勇気はいりますが、ぜひ皆さんチャレンジしてみてください。お会計時のパスポート提示以外で特に何もする必要がないので、一番お手頃に還付を
얼마부터 면세래?
오,
受けることができます。今回のお会計ではさんびゃくえんの還付を受けることができました。
예.
きゅうてんなどのネットショッピングで買うよりも安く買えながら即時還付まで受けれるオリーブヤングいいですね。ぜひ購入するときはもともと気になってた商品のワンプラスワンやツープラスワンなどもぜひチェックしながらお買い物を楽しんでみてください。今回はオリーブヤングのお買い得についてご紹介しました。